아멘. 오늘 말씀은 요한계시록 19장 1절부터 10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요한계시록 19장 1절부터 10절입니다.
이 일 후에 내가 들으니 하늘에 허다한 무리의 큰 음성 같은 것이 있어 이르되,
할렐루야! 구원과 영광과 능력이 우리 하나님께 있도다. 그의 심판은 참되고 의로운지라. 음행으로 땅을 더럽게 한 큰 음녀를 심판하사 자기 종들의 피를 그 음녀의 손에 갚으셨도다. 할렐루야!
그 연기가 세세토록 올라가더라. 또 24장로와 네 생물이 엎드려 보좌에 앉으신 하나님께 경배하여 이르되,
아멘! 할렐루야!
보좌에서 음성이 나서 이르시되,
하나님의 종들 곧 그를 경외하는 너희들아, 작은 자나 큰 자나 다 우리 하나님께 찬송하라.
또 내가 들으니 허다한 무리의 음성과도 같고 많은 물소리와도 같고 큰 우레소리와도 같은 소리로 이르되,
할렐루야! 주 우리 하나님 곧 전능하신 이가 통치하시도다. 우리가 즐거워하고 크게 기뻐하며 그에게 영광을 돌리세. 어린 양의 혼인 기약이 이르렀고 그의 아내가 자신을 준비하였으므로 그에게 빛나고 깨끗한 세마포옷을 입도록 허락하셨으니 이 세마포옷은 성도들의 옳은 행실이로다. 천사가 내게 말하기를,
기록하라. 어린 양의 혼인잔치에 청함을 받은 자들은 복이 있도다. 이것은 하나님의 참되신 말씀이라. 내가 그 발 앞에 엎드려 경배하려 하니 그가 나에게 말하기를, 나는 너와 및 예수의 증언을 받은 네 형제들과 같이 된 종이니 삼가 그리하지 말고 오직 하나님께 경배하라. 예수의 증언은 예언의 영이라.
아멘. 오늘 본문은 요한계시록의 5막을 마치는 찬송과 이어지는 6막의 내용이 시작되는 부분을 포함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여기서 요한계시록의 마지막 찬송을 볼 수 있는데요. 5장의 어린 양을 소개하는 찬양만큼이나 찬송이 길고 찬송에 참여하는 자들이 많습니다. 하나님은 찬양받기에 합당하신 주님이십니다. 따라서 성도는 언제나 하나님을 찬양하며 살아야 하지요. 그러나 우리는 그것이 당연하다고만 할 뿐 상황과 환경에 따라 찬양을 멈춥니다. 인간은 잠시 우주 속에 약 한 평도 안 되는 공간을 차지하며 살아가는 존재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그런 성도를 택하시고 훈련시키시고 사명을 주셔서 사역의 파트너로 삼아 주셨습니다. 그러므로 이런 은혜를 입은 성도가 해야 할 일은 주님을 찬양하는 것입니다. 본문은 우리가 상황과 환경을 극복하고 하나님을 찬양해야 하는 이유를 가르쳐 줍니다.
1절에 하늘의 허다한 무리의 큰 음성은 성도들이 부르는 찬송입니다. 이들은 할렐루야로 시작해 할렐루야로 끝나는 노래를 부르는데 이런 형태는 시편에서 하나님께 제사하며 심판과 구원을 선포하는 찬송들에서 찾아볼 수 있습니다. 오늘 우리가 살아가는 세상은 낙심과 좌절, 염려와 걱정, 눈물과 고통, 절망과 괴로움으로 가득 차 있습니다. 우리가 다 알지 못해도 지구촌 여러 곳에는 여전히 전쟁의 고통이 있습니다. 또 기아로 죽어가는 이들과 병상에서 눈물 흘리는 이들이 있습니다. 미움과 분노가 넘치고 탐욕과 불의가 판치는 세상, 인간들은 그곳에서 마음이 병들고 영혼이 비참해져 갑니다. 사도 바울은 이렇게 타락한 죄의 본성이 드러나는 세상 속에서 죄인된 인간의 한계를 외칩니다. 그런데 이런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 이 더러운 세상 속으로 오신 분이 우리 하나님 아버지시죠. 그분은 우리를 구원하셔서 사랑과 공의로 다스려 주십니다. 고통도 눈물도 없는 곳으로 인도해 주십니다. 언젠가부터 예수님을 믿는 우리에게 구원이 너무나 당연해져 버렸습니다. 성도는 구원의 이 위대함과 감사함을 잊지 말고 언제나 찬양해야 합니다. 우리는 속 시원한 권성징악의 이야기를 좋아합니다. 그러나 착한 주인공은 행복한 결말을 맞이하고 악당들은 벌을 받는다는 식의 이야기는 드라마와는 다르게 현실에서는 쉽게 이루어지지 않아 우리의 애간장을 태웁니다. 사람들은 악인들이 법과 질서를 짓밟으며 마음 편히 살아가고 오히려 죄 없는 사람들이 손해를 당하는 현실을 보며 하나님의 선하심을 의심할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선한 이들의 눈물과 고통의 울부짖음을 흘려듣지 않으십니다. 주님은 순교자들의 피를 갚아달라는 교회의 기도를 들으시고 참되고 의로운 심판으로 음녀를 심판하십니다. 많은 사람이 천벌은 하늘에서 벼락같이 내려서 죄인을 벌주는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성도는 하나님이 심판자라는 사실과 벌주는 일은 하나님에게 달려있다는 것을 믿는 사람들입니다. 우리가 심판의 하나님을 찬양해야 하는 이유는 하나님이 공평한 심판으로 열방을 통치하시기 때문이죠.
하늘 성전에서 드리는 제사는 그 연기가 꺼지지 않고 세세토록 올라가는 영원한 제사입니다. 그 제사에 참여한 성도는 영광스러우시고 능하시며 참되고 의로우신 하나님이 땅을 더럽힌 악한 세상을 심판하시고 성도들에게 구원을 베푸신 것을 기뻐하며 찬송하고 있습니다. 하늘 성전의 제단에서 드려지는 제사와 찬송 소리에 화답하듯이 이에 보좌 주위의 24장로와 네 생물들이 하나님께 경배하며 화답하며 다시 한번 할렐루야를 4절에서 외치고 있습니다. 우리도 비록 이 악한 세상을 살아가지만 언젠가 이런 기쁨의 예배에 참여할 날을 바라보는 소망을 가져야 합니다. 성도들의 제사와 찬송을 하나님이 기쁘게 받으셨기에 천사가 이에 화답해 모든 하나님의 종들에게 하나님을 찬송하라고 선포합니다. 이에 성도들이 기쁨에 차서 허다한 무리의 음성, 많은 물소리, 그리고 큰 우레소리와 같은 큰 소리로 다시 하나님을 찬양하는 장면이 6절에 나옵니다. 성도들은 그 찬송을 통해 하나님의 통치를 기뻐하고 어린 양의 혼인잔치에 참여할 것을 기대하는데 그 자리에 참여할 수 있는 자들은 빛나고 깨끗한 세마포로 옷을 입은 자, 곧 옳은 행실을 가진 자들입니다. 어린 양의 혼인잔치는 그 누구도 슬퍼하는 사람이 없는 기쁨으로 충만한 하나님 나라의 완성을 의미합니다. 이것이야말로 모든 성도가 꿈꾸는 기쁨의 자리입니다. 모든 성도가 함께 모여 찬송을 올리며 기쁨으로 충만한 자리, 그곳이 바로 하나님의 나라이죠. 천상교회에서 구원받은 수많은 사람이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그 소리가 얼마나 큰지 많은 물소리와 같다라고 표현했습니다. 그들이 누구입니까? 불의와 불법의 세상에서 구원받은 성도들입니다. 고통과 괴로움에서 구원받은 성도입니다. 하나님의 통치가 임하는 곳에는 고통의 울부짖음이 사라집니다. 슬픔의 곡소리가 사라집니다. 기뻐하고 즐거워합니다. 이제 성도는 그리스도의 신부로서 의의 옷을 입고 어린 양의 혼인잔치에 참여하게 됩니다. 세상은 정치 지도자의 역량에 따라 태평성대를 맛보기도 하고 난세에 고통당하기도 합니다. 그러나 우리를 위해 생명 주시기까지 우리를 사랑하시는 전능하신 하나님 아버지께서 우리를 영원토록 다스리신다면 우리의 삶이 어떻겠습니까? 성도는 변함없는 신실함으로 영원히 통치하시는 하나님을 찬양해야 합니다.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은요, 사람이 창조된 목적입니다. 그러나 우리는 삶에 부딪혀오는 이득이 있을 때만 하나님을 찬양하려 합니다. 그러나 찬양의 이유가 무엇입니까? 성도는 생명으로 구원하시는 하나님의 사랑, 심판으로 승리케 하시는 하나님의 공의, 영원한 통치로 우리를 평온케 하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찬양해야 합니다. 요한계시록의 육막은 천사에게 경배하려는 요한과 이를 막고 오직 하나님께 경배하라고 하는 천사의 모습으로 시작하고 끝납니다. 이는 하나님이 아닌 인간이나 천사, 우상에게 영광 돌리는 세상이 끝날 것을 알려줍니다. 요한은 어린 양의 혼인잔치에 들어올 자가 복이 있다고 선포하며 이는 참된 하나님의 말씀이라고 선언하는 천사에게서 강력한 권위를 느꼈는지 그 앞에서 경배하려고 합니다. 그러나 천사는 자기 역시 복음을 증언하는 형제들과 같은 종이라며 예수님을 증언하는 자는 예언의 영을 받은 자라고 선언합니다. 천사의 말을 뒤집어 생각해 보면 세상에서 복음을 전하는 성도들은 모두 천사와 같은 권위를 가진 사역자들입니다. 복음을 전파하는 사역에 의해 결국은 세상이 심판을 받고 어린 양의 혼인잔치가 벌어지는 영원한 하나님 나라로 변화될 것입니다. 당시 성도들에게 요한이 본 환상은요, 큰 위로와 소망이 되었을 것입니다. 그들은 신앙 때문에 모든 고난을 감내할 정도로 주님을 깊이 사모하고 신뢰했기 때문이죠. 우리 역시 주님이 오시는 그날까지 소망을 잃지 않고 설렘과 기대로 주님을 찬양하면서 기다리는 자가 되어야 합니다. 지금 우리는 1세기 초대교회가 겪었던 것과 같은 고난과 박해를 경험하고 있지는 않지만 여전히 세상에는 우상이 가득하고 하나님을 인정하지 않으며 복음을 비우는 자들이 넘쳐나고 있습니다. 현실에 굴복하기보다는 반드시 완성될 하나님 나라를 바라보면서 세상에서 그리스도의 향기를 드러내며 복음을 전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세상이 약해지고 세상이 혼탁하고 어려운 상황들이 우리 앞에 닥칠수록 최후의 승리와 심판을 주실 그 하나님을 바라보며 오늘도 찬양하는 삶을 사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눈앞에 보이는 현실에 마음을 빼앗기지 말게 하여 주시고 전능하신 하나님을 바라보면서 우리의 믿음의 마음을 굳세게 붙잡고 살아갈 수 있는 은혜를 기도하는 이 시간 우리에게 충만하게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